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빳짜니까 경. 그 무렵 빳짜니까 사따라는 바라문이 사왓디에 살고 있었다. 그때 빳짜니까 사따 바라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사문 고따마에게 찾아가야겠다. 가서는 사문 고따마가 무어라 말하든지 나는 그것을 다 반대할 것이다. 그 무렵 세존께서는 노지에서 포행을 하고 계셨다. 그때 빳짜니까 사따 바라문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포행을 하시는 세존을 따라서 포행을 하면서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사문이여, 법을 말해 주시오. 마음은 잔뜩 오염되어 있으면서 남을 공격하기를 거듭해서 시도하고 오히려 반대하는 것 즐기는 자는 좋은 말씀 이해하기 참으로 어렵도다. 그러나 분노를 길들이고 마음의 불신을 제어하고 반감마저 저 멀리 내던져 버린 그런 자가 좋은 말씀 참으로 잘 이해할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빳짜니까 사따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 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귀의하옵니다. 나와깜미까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꼬살라에서 어떤 밀림에 머무셨다. 그 무렵 나와깜미까 바라드와자 바라문이 그 밀림에 일을 하러 왔다. 나와깜미까 바라드와자 바라문은 세존께서 그 밀림에서 가부좌를 들고 상체를 곧추 세우고 전면에 마음챙김을 확립하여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자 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이 밀림에서 일이 되어가는 것을 기뻐한다. 그런데 이 사문 고따마는 무엇이 되어가는 것을 기뻐할까?
그러자 나와깜미까 바라드와자 바라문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게송으로 여쭈었다. 비구여, 이 살라숲에서 그대 어떤 일을 하십니까? 혼자 이 밀림에서 무슨 기쁨 얻습니까? 숲에서 해야 할 일 나에겐 없나니 뿌리 잘린 나의 숲은 메말라 버렸도다. 숲이 없어지고 새살이 없어지고 따분함을 제거한 그러한 나는 숲에서 홀로 기뻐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나와깜미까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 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귀의하옵니다. 땔나무 모으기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꼬살라에서 어떤 밀림에 머무셨다. 그 무렵 어떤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에게는 많은 바라문 학도들이 도제로 있었는데 그들은 땔나무를 모으기 위해서 밀림으로 갔다. 가서는 세존께서 그 밀림에서 가부좌를 들고 상체를 곧추 세우고 전면에 마음 챙김을 확립하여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자 그들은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에게 갔다. 가서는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에게 이렇게 말했다. 존자여, 존자는 아셔야 합니다. 지금 어떤 밀림에서 사문이 가부좌를 들고 상체를 곧추 세우고 전면에 마음 챙김을 확립하여 앉아 있습니다. 그러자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은 그 바라문 학도들과 함께 그 밀림으로 가서 세존께서 그 밀림에서 가부좌를 들고 상체를 곧추 세우고 전면에 마음 챙김을 확립하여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자 세존께 다가가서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깊숙하고 많은 공포가 도사리고 있는 숲, 텅 비고 쓸쓸한 밀림에 들어와서 움직이지 않는 굳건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비구여 단아한 모습으로 참선을 하는군요.
노래 없고 음악도 없는 곳에서 성자 홀로 밀림에서 숲을 의지해 희열에 찬 마음으로 숲에 홀로 머무는 경이로운 그대 모습 제게 감동이 옵니다. 세상의 주인인 범천에 동무되고 위없는 범천의 세상을 그대 원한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 쓸쓸한 밀림 의지하여 범천이 되기 위해 여기서 고행합니다. 어떤 소원 가졌든 어떤 기쁨 가졌든 여러 가지 요소들에 범부 항상 집착하네. 무지를 뿌리로 소망이 생기나니 그 모두를 끝장내고 나는 뿌리 뽑았도다. 그런 나는 소망 없고 집착 없고 속박 없어 제법에 대한 나의 범은 청정하게 되었도다. 위 없는 완전한 깨달음, 저 상스러움을 얻어서 바라문이여 담대하게 나는 홀로 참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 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귀의하옵니다.